야고보서 2장 18절에서 26절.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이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제목은 이 온전한 믿음, 온전한 믿음 제목입니다. 온전한 믿음. 28절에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너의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너에게 보이겠다 하였습니다. 이 믿음은 행함으로써 나타내 보일 수 있습니다. 행함으로써. 아무리 믿는다 하지만 그 믿음이 행함으로써 나오지 않으면 그 사람의 믿음에 대해서 온전히 알 수가 없어요. 사랑한다 하면 그저 말로만이 아니라 사랑하는 행위가 나와야 아, 이 사람이 나를 참으로 사랑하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사랑하는 것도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저 말로만 하나님 사랑합니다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랑이 행동으로 행함으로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믿는다 하면 참으로 그 믿음의 행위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야 그 믿음을 통해, 그 행함을 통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겉으로 드러나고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행함이 없으면 그 사람의 믿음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19절에 귀신들도 믿고 떤다. 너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그 잘하는 것이다. 하지만 귀신들도 믿고 떤다 그랬습니다. 귀신들도 하나님을 믿는다 그랬어요.
이 귀신들에게 우리와 같이 구원받는 그러한 믿음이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귀신에게 믿음이 있다, 구원받는 믿음이 있다 하는 그러한 뜻이 아니라 이 귀신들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귀신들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하는 것을 이 귀신들도 알고 있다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 귀신에게는 구원을 받는 믿음이 없어요. 그러니 이 귀신들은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그런 행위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행위가 이 귀신들에게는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귀신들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 알고 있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거, 하나님이 한 분이시다는 거 귀신들도 알고 있다. 그러니 믿는다, 신자다 라고 하면서도 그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으로 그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귀신들도 하나님을 아는 것처럼 나는 믿는 사람이다 하면서도 그 믿음이 행함으로 나오지 못하고 그저 하나님을 아는 데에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그치는 그러한 자들이 있다. 그러니 행함이 있는 산 믿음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겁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 그래서 20절에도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믿는다 하면서도 행함이 없으면 허탄한 사람이에요. 허탄한 사람. 그 믿음이 헛것이다 하는 겁니다. 믿음이 헛것이다. 믿음이 쓸데없다 하는 것이 아니고 껍데기밖에 없다 하는 거예요. 껍데기밖에. 겉으로 볼 때에는 믿는 사람인 것 같다. 하지만 사실은 헛것, 속이 다 비어있는 껍데기만 가지고 있는, 그러니 허탄한 사람이다 하는 겁니다. 행함이 없으면. 그러면서 아브라함에 대해 예를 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21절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그 밑에 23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의로 여기셨다. 그 창세기 15장 6절의 말씀인데 창세기에도 그렇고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을 믿으니 의로 여기셨다 그랬는데 여기 21절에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그랬습니다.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그러니 밑에 23절의 말씀과 이 충돌이 나는 것 같은 말씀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것을 잘 이해해야 돼요.
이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 하는 말씀을 이 아브라함이 받았을 때 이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마음으로만 받아서 하나님께 바친 게 아닙니다. 그저 마음으로만 그러면 내가 이삭을 바치겠습니다. 내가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삶으로 살겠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마음으로만 이삭을 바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행함으로써 실제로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는 그러한 행위를 아브라함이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다. 창세기 15장 5절에 먼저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창세기 22장에 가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 그랬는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라는 말씀을 받았을 때 그러면 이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고 죽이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전에 말씀하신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게 하시겠다 하셨는데 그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는가? 이 사람의 상식으로는 맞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100살에 주신 이 이삭, 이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약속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이 이삭을 통해 내 자손이 별과 같이 많아지게 하신다는 그 말씀 이루어지겠구나 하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하셨으니 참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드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 마음으로 먼저 믿은 겁니다. 믿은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명하시는 명령이, 하나님이 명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환경이 비록 하나님이 이전에 나에게 약속하신 것과 모순되는 것 같고 맞지 않는 것 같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능력으로, 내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이루실 것을 아브라함은 믿은 겁니다. 그게 뭐예요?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이삭을 살리실 것을 믿은 겁니다. 히브리서 11장에 그랬죠. 히브리서 11장 19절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에게 이 믿음이 있었던 겁니다. 이 믿음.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도 하나님께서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으로서 분명히 약속하신 자녀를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신다는 그 말씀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하는 것을 아브라함이 먼저 마음으로 믿은 겁니다. 마음으로 믿고 그리고 그 믿음이 이삭을 제단에 제물로 바치는 그러한 행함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것은 그저 그 행위만 나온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이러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이 행함으로써 나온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그 행함으로써 드러낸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롭게 여기신 겁니다. 그 믿음을. 그저 단순히 행함만을 하나님께서 의롭게 보신 것이 아니라 그 행함이 나올 수 있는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롭게 보신 것이고 그 믿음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행함으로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롭게 여기셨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본문 21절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할 때에 그저 행함, 행위 그것만으로서 의롭다 여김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에게 이러한 행함이 나올 만한 믿음, 아브라함에게는 이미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는, 아브라함이 이삭까지 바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아브라함에게는 이미 있는 겁니다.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의롭게 여기신 것이고 그때에 하나님께 인정받을 만한 그러한 믿음이 아브라함에게서 행함을 통해 지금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 행함으로, 행위로서만 의롭다함을 받은 게 아닙니다. 행위로서 의롭다함을 받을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의롭다함을 받을 만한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는 것이고 그것이 행함으로써 나왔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행함을 통해 그의 가지고 있는 믿음이 드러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하신 것이 왜 그랬겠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믿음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려는 겁니다. 드러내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행함으로써 좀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나사로 죽었는데 예수님께서 살리신다 하는 말씀을 믿으면 돌을 옮기는 행함이 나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돌을 옮겨놓는 행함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못 믿으면 아무리 돌을 옮기라 해도 그 옮기는 행위가 나올 수 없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신다는 그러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지팡이를 든 손을 들 수 있는, 내밀 수 있는 그러한 행위가 나오는 거예요. 단순히 행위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부터 그 행위가 나오는 겁니다. 여리고성 무너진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 날마다 그 성을 도는 그러한 행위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으면 행함이 나올 수 없는 것이고 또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행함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온전한 믿음이 뭔가? 온전한 믿음, 우리가 많이 배운 것처럼 마음으로 믿고 몸으로 순종하는 것까지. 마음으로 믿는 게 먼저예요. 믿음이 있어야 순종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믿고 몸으로 순종하는 것, 그것이 이 온전한 믿음인 겁니다. 그래서 22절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느니라. 그래서 믿음과 행함 두 가지가 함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합쳐져서 온전한 믿음이 되는 거예요. 마음으로 믿고 몸으로 행하는 것까지. 그러니 우리가 진정으로 믿는다, 진정으로 믿는다 라고 하면 행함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하는 것을 믿으면, 진정으로 믿으면 복받는 길로 걸어가는 행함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는 참으로 싫어하시고 죄에는 고통이 따라온다 하는 것을 참으로 믿는 사람은 죄를 안 짓게 되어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진정으로 믿지 않기 때문에 또 죄 짓는 거고 또 악한 길로 나아가는 거고 또 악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진정으로 믿는다 라고 한다면 죄를 끊는 그런 행위가, 그런 행함이 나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앞에서 우리가 본 것처럼 긍휼히 여기는 자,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신다. 그 말씀을 참으로 믿으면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그 말씀을 참으로 귀로는 듣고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참으로 믿지를 않으니, 그러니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행함이 나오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온전한 믿음, 마음으로 믿고 그것이 몸으로 행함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23절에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 하는 말씀이 이루어졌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는 행함이 나온 것을 보니, 이삭을 바치는 행함이 나온 것을 보니 아브라함에게 산 믿음이 있구나. 산 믿음이 있구나. 그래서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셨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벗이라 칭하셨다. 친구로 칭하신 겁니다. 친구로. 그러니 하나님께서 친구에게는 얼마든지 좋은 거 줄 수 있지 않습니까? 모르는 사람에게는 좋은 거 안 줘도 친한 친구에게는 얼마든지 좋은 거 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친구다라고 칭하신 겁니다. 친구는 얼마든지 힘들어할 때 도와줄 수 있습니다. 친구가 힘들어할 때 그 힘들어하는 이야기 다 들어줄 수 있어요. 들어주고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친구인 겁니다. 또 친구에게는 비밀도 알려줄 수 있지 않습니까? 친하지 않은 또 모르는 사람에게는 비밀을 알려줄 수 없어도 친한 친구에게는 이거 비밀이다 하면서 다 알려줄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벗이라 친구라 칭하시면서 참으로 그리스도에 대한 비밀도 복음에 대한 비밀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도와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좋은 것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의롭다 인정을 받은 온전한 믿음을 가진 그러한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겨주셨습니다. 또 24절도 마찬가지예요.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 그러니까 마음으로 믿는 거, 그것만으로서 온전한 믿음이 될 수 없다. 온전한 믿음은 행함으로까지 이어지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행함으로까지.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이 말씀 우리가 오해하면 안 돼요. 믿음, 믿음으로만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은 믿음인 겁니다. 믿음. 믿음으로서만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받아요. 하지만 그 의롭다 하심을 받는 그 믿음이 행함으로 나온다 하는 겁니다. 행함으로 나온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만한 온전한 믿음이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만, 믿으면 구원받고 믿으면 영생을 얻고 믿으면 천국 가는 겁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온전한 믿음인가, 하나님께 인정받을 만한 믿음인가 하는 것이 행함으로 나온다 하는 거예요. 행함으로 나온다. 그리고 25절에도 라합, 이번에 라합입니다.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 라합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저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았다 하는 그 뜻이 아니고 이 라합에게도 믿음이 있었어요.
여호수아 2장에 보면 상천하지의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믿음이 라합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사자들을 접대하는, 정탐꾼들을 도와주는 그러한 행함으로 나왔다 하는 거예요. 행함으로 나왔다. 그래서 라합도 의롭다 하심을, 구원받은 것은 믿음으로 구원받은 겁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거예요. 하지만 그 의롭다 하심을 받은 그 믿음이 행함으로 나왔다. 라합도 행함으로 나오지 않았느냐? 그것을 통해 사자들을 접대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지 않았느냐? 라합에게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의롭게 여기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26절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속에 산 믿음이 없으니 행함이 나오지를 않는 것이다. 진정으로 믿는 마음이 없으니, 참으로 믿는 마음이 없으니, 그러니 믿는다라고는 하지만 행함이 없는 것이다. 마치 몸이 있지만 영혼이 없으면 죽은 것 같이 믿는다 말은 해도 그 마음속에 사실은 진정한 믿음, 참된 믿음이 없으니 그러니 그것이 행함으로 나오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 죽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믿음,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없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잘 점검해 봐야 됩니다. 우리에게 아브라함 같은, 라합 같은 그러한 참으로 행함으로 이어지는, 행동으로 이어지는, 순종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온전한 믿음이 있는가? 우리가 마음으로는 다 믿는다 하고 밖에 나가서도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입니다 하면서 말하고 나아가지만 정말 하나님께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인정받을 만한 그러한 믿음이 나에게 있는가? 그러한 믿음이 있다면 우리에게서도 아브라함처럼 라합처럼 행함이 나오는 그러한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온전한 믿음, 우리가 온전한 믿음 생활 잘 해나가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또 라합처럼 저희들도 마음으로 믿고 몸으로 행하는 온전한 믿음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